오늘은 상대와도 인사하며 초반부터 신나게 패는데 성공한 나는 지금이니?
팀원과도 교감하고 화목하게 시작했다. 딸핀 그웬을 깊게 쫓아갔는데
알아라. 민망한 마음에 끝까지 쫓아봤지만 놓치고 말았다.
방금 그 장면을 모두가 봤는지
탑 구멍 파기가 시작됐고 벽궁 한번 실수했을 뿐인데 무자비한 가위질로 뽀식이가 아니라 뽀순이가 될 뻔했다. 나는
욕심을 내서 마나를 다 쓸 때까지 숨어봤는데
갑작스런 룰루의 등장에 당황했지만 눈앞에서의 귀환에 였고 상대가 꼴받을 것을 생각하니 신이 났다.
이건 못 참지.
녀석은 화가 났는지 들어와 봤지 알아라. 모든 것은 설계였고 나는 살아갈 수 없었다. 이번엔 그웬이 날 킹받게 했는데 나도 사실 이즈리얼을 숨겨뒀었고 똑같은 방법으로 복수해줬다.
하지만 이미 괴물이 된 그웬은.
룰루를 날려놓고 둘이서 덤벼봤지만 둘 다 중성화 수술 당할 뿐이었다. 나는 똥싼 뽀삐 중에서는 꽤 괜찮게 한타를 했고 할 거 다 한 뒤 흑백 화면으로 열심히 응원을 한 결과 결국 또 버스를 타고 승리했다. 참 재미있었다.